그 사람들을 미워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다윗을 미워하기 시작하잖아요. 밥 먹는 자리에서 다윗을 향해서 단창을 던졌습니다. 그리고 하여간에 찾을 수 있는 만큼 찾으러 돌아다녔고 죽일 수 있는 만큼 음모를 꾸몄습니다. 그런데 사실 사울에게 다윗은 어떤 존재였습니까? 결과적으로 저희들이 확인할 수 있는 거지만 두 번씩이나 이 다윗이 사울을 죽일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잖아요. 그때까지도 이 다윗은 뭐라고 하죠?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내가 해할 수 없습니다 하면서 그 자리를 겸손히 물러납니다. 그 장수가 왕이시여, 지금이 하나님이 준 절호의 기회입니다. 다른 모든 사람들이, 우리 군사들이 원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그 순간에도 다윗은 그 말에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그 순간에도 그 질문과 모든 것의 의도를 깨달았지만 이 사울은 그러지 못했습니다. 거기에 넘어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사울 다윗을 쫓아다니면서 그를 죽이려고 합니다. 그 비극은 결국 누구에게로 찾아와요? 사울 자신에게로 왔지 않습니까? 사울이 불면증이 심했던 사람이에요. 잠을 못 잤던 사람입니다. 그 고통 때문에, 그 아픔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하는 얘기, 그거 신경 쓰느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이야기가 들려올 때, 어떤 고난이 찾아올 때, 어떤 삶이 찾아왔을 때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뭐냐면 바로 그 질문과 고난의 의도를 파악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이 찾아오는 것인가? 내가 여기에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내게 무엇을 하라고 하는 말씀인가? 하는 것들을 저희들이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저희들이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성경에 보니까 고린도전서 2장 13절에 보니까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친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성경에서는 영적인 일은 영적인 일로 분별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이 하는 그 이야기를 그냥 문자적으로만 받아들이지 않고 그 속에 담겨있는 영적 의미를 주님께서 간파하셨을 때에 주님은 그 질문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 질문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당하는 모든 일들 속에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계획과 우리를 넘어뜨리고자 하는 사단의 유혹과 이 모든 것들을 분별할 수 있는 영적 능력을 우리가 갖게 되면 우리는 그것들 때문에 쓰러지거나 넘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누가 가질 수 있겠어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리하면 내가 네게 응답할 것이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그랬습니다. 결국 우리가 그 질문의 의도를 파악하고 본질 파악한다는 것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께 구하는 자의 삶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 1장부터 쭉 한번 살펴보십시오. 주님께서 큰 일을 행하신 다음에 반드시 어디로 가셨어요? 항상 산으로 가셨고 새벽마다 기도하셨어요. 무슨 기도하셨겠어요? 아버지, 종으로 아버지의 뜻을 알게 하십시오. 그 기도 드렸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이런 세상에서 당하는 여러 가지 많은 고난과 이 모든 문제 앞에서, 시험 앞에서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주야로 묵상하고 구하는 삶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넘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가 쓰러지고 넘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야성이 다 빼앗겨질 수 있습니다. 아무리 하늘의 제왕, 아무리 정글의 제왕도 우리 안에 집어넣고 한 몇 달만 지내보십시오. 다 뭐 되는 거예요? 동물원에 그냥 하나의 사람들이 관광하는, 사람들이 둘러보는 한낱 하찮은 짐승에 지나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들이 다시금 그들이 가지고 있는 야성과 근능을 회복하기 위해서 어디로 가야 되겠어요? 그들이 사육사를 보면서 막 물어봤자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어디를 봐야 돼요? 독수리는 하늘을 봐야죠. 그리고 이 호랑이는, 사자는 정글을 바라봐야죠. 그래야 그 속에서 내가 어디로 가야 될지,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가 드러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가기까지는 답이 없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기까지는 답이 없는 겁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첫 번째 이 말씀의 의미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두 번째는 우리가 어떤 순간에도 이 흐름의 주도권을 꼭 붙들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지금 예수님과 바리새인들의 이 대화의 어떤 형국을 한번 보십시오. 바리새인들이 질문을 하면 예수님 거기에 대해서 대답을 합니다. 그러면 바리새인들이 또 그 대답을 받아서 또 질문을 던지면 예수님이 또 대답을 하십니다. 계속 이런 형국이 되어지죠. 자, 주도권이 누구에게 있어요? 누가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것 같죠? 보기에는 질문하는 사람이죠. 공격하는 사람의 주도권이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런데 한번 축구 경기를 한번 잘 보십시오. 축구 경기에 보면 한참 보다 보면 이 아나운서나 해설가들이 중간중간 이 스코어나 어떤 기록에 대해서 설명을 해줍니다. 뭐 코너킥은 누가 어디서 했고 얼마나 했고 반칙은 어느 팀이 얼마나 했고 하는 걸 보여주는데 그 중에 볼 점유율이라는 게 있죠. 그래서 이 전반전 기간 동안 얼마나 어떤 팀이 볼을 얼마나 오랜 시간 점유하고 있었는가. 그래서 뭐 볼 점유율이 6대4 그러면 이쪽 팀이 그 45분 가운데 60%의 시간을 볼을 점유하고 있었던 거죠. 이쪽은 40%의 시간을 점유하고 있었던 거예요.
자, 그러면 승리하는 팀은 어떤 팀이죠? 축구에서 이기는 팀은 어떤 팀이에요? 볼 점유율이 높은 팀이 이길까요? 가능성은 높죠. 하지만 축구에서 이기는 팀은 골을 많이 넣은 팀입니다. 전략이 왜 필요해요? 전술이 왜 필요합니까? 주도적인 경기를 해야 될 이유가 어디에 있어요? 목적은 오직 하나예요. 골을 넣기 위해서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왜 3-4-2를 만들고 3-5-2를 만들고 왜 전술을 만들고 선수를 교체하고 왜 이런저런 일들을 하죠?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골을 넣기 위해서입니다. 왜 선수들이 짧은 패스를 하고 롱 패스를 하고 왜 그런 훈련들을 많이 해요? 이유는 단 하나예요. 내가 얼마나 잘하는지를 보여주기 위해서인 것이 아니라 그걸 가지고 주도권을 잡아서 골을 넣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팀이 주도권을 잡아서 경기를 지배하긴 했는데 아쉽게 뭐가 없어서? 골 결정력이 없어서 지게 됐네요. 아쉽습니다. 4년 후에 뵙겠습니다. 이러는 거죠. 뭐가 필요해요? 결국 경기에서는 골 결정력이 필요한 겁니다. 그걸 위해서 모든 것들이 준비되어지는 것이지 않습니까? 자, 제자들이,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계속해서 질문을 퍼부어요. 마치 바리새인들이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한 칼에 예수님께서 딱 그들을 잠잠케 만드시잖아요. 왜 당신들은 금식하지 않고 왜 당신들은 기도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질문처럼 힘들고 어려운 질문이 어디 있겠어요? 엄마, 왜 저 집사님 열심히 기도하시는데 엄마는 기도 안 해? 엄마, 어떤 집사님 열심히 성경 보시는데 엄마는 성경 안 봐? 그럼 뭐라고 하실 거예요? 나는 오래전에 많이 읽었단다. 이럴 수도 없고, 나는 앞으로 읽을 계획이 잘 짜여져 있단다. 이럴 수도 없는 거 아니에요. 뭐라고 하시겠어요? 이미 내가 말문이 막히면 주도권은 넘어간 거예요. 이제는 아이들이 뭘 하든 부모가 이기는 길은 뭐예요? 하여간에 가진 건 힘밖에 없으니까 힘 가지고 때리든지 윽박지르든지 해서 아이를 억압하는 것밖에 없죠. 주도권을 상실한 거죠. 예수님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왜 요한의 제자들은 금식하고 기도하는데 당신의 제자들은 먹고 마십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혼인집에 있는 신랑이 그 손님들에게 금식하게 할 수 있겠니? 한마디면 끝나잖아요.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해요? 얼마나 명료해요? 얼마나 클리어합니까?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잖아요. 설명이 필요하세요? 자, 그럼 주님은 어떻게 해서 이런 대답을 하실 수 있었을까요?
지혜가 풍부해서 주님 우리가 다르신 분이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죠. 하지만 조금 더 근본적 이유를 찾아본다면 주님은 모든 역사의 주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 속에 살아가는 한 존재이지만 하나님은 그 역사를 만드시고 역사를 일구어 가시는 분입니다. 전도서 3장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을 지으시되 누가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지으셨습니다. 무엇을 따라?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으니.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천하 만물은 때를 따라 아름답게 지으신 겁니다. 무슨 뜻이에요? 모든 것에는 그 아름다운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잠언에도 보니까 23장에 보니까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이 솔로몬의 고백이지 않습니까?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때에 맞는 옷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반대로 우리가 때를 맞추지 못해서 아픔을 당하고 시련을 당하는 경우들이 사실 얼마나 많아요. 얼마 전에 그 논란이 많이 되었던 세월호 사건에서 저쪽 팽목항에 그 한 장관이 내려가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사진 한 장이 찍혀서 지금 온 국민의 뭇매를 맞았잖아요. 뭐 하는 장면이죠? 뒤쪽에 그 실종자 가족들이 시름에 빠져 있는데 테이블에 앉아서 컵라면 먹고 있는 장면이 카메라 플래시에 딱 잡힌 거죠. 그래서 어떻게 저 그 실종자 가족들이 시리에 빠져 있는데 장관이 거기서 라면을 먹고 있을 수 있느냐? 여러분, 배고프면 먹어야 돼요? 안 먹어야 돼요? 안 먹어요? 여러분, 초상집 가서 안 드세요? 오히려 음식은 초상집 맛이 최고야 하면서 거기 가서 육개장 드시는 분들이 얼마나 많아요. 막 기대하면서 가시잖아요. 근데 뭐가 문제죠? 타이밍이죠. 타이밍. 타이밍. 그래서 퍼펙트 타이밍이라고 하는 책을 지은 그 스튜어트 엘버트라고 하는 한 교수님이, 타이밍 전문가가 한 이야기 중에 그 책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무엇을 하느냐보다 언제 하느냐가 먼저이다. 타이밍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어린 아이일수록 뭐에 초점이 가 있냐면 무엇이 무엇, what? 내가 뭘 좋아하느냐, 내가 무엇을 먹을까? 여기 아이들 모든 관심이 가 있어. 근데 성인이 되어간다는 건 뭐예요? 무엇보다는 어디로 가요? 왜 문제로 가죠? 왜? 왜 나는 이걸 해야 되는가? 왜 나는 어린아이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너 어디 갈래? 너 뭐 될래? 난 대통령이요. 왜? 아이들은 거기에 대해서 대답을 하기가 참 힘들죠. 그러나 성인이 되어갈수록 어떻죠? 왜 문제에 대해서 저희들이 이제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그리고 그것에 대한 플랜이 나오게 되면 언제 문제가 끼어들지 않습니까? 아이들은 언제 먹죠?
아이들 언제 먹어요? 배고플 때. 누가 배고플 때? 지가 배고플 때 먹습니다. 아이들 언제 웃죠? 지한테 웃길 때 웃죠. 아이들 언제 울죠? 지가 슬플 때 웁니다. 아이들이 언제 뭔가를 하죠? 지가 하고 싶을 때 해요. 아이들로 갈수록 다 모든 때가 누구에게 맞춰져 있어요? 자기 자신에게 맞춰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애들한테 가보십시오. 안 웃긴데 정말 애들한테 가서 농담 한번 했다가 어른들은 그래도 웃어줘야 될 때가 있으니까, 때를 아시니까 웃어주기도 하지만 애들은 그런 때가 없잖아요. 모든 게 다 자기 웃길 때, 내가 웃길 때, 내가 슬플 때, 내가 배고플 때 맞춰져 있다 보니까 아이들 앞에 가면 곤혹을 당하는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성인이 되고 우리가 생각이 깊어지고 세상의 이치와 사물의 이치를 깨달아간다는 것은 무슨 뜻이죠? 우리가 때를 분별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언제 식사하세요? 밥을 차려 주었을 때 식사를 하는 겁니다. 아무 때나 식사를 하는 게 아니라 밥을 차려 주었을 때 식사를 하고 밥 먹을 일을 했을 때 식사를 하는 거죠. 언제 웃어요? 안 웃으면 큰일 날 때 웃어주는 겁니다. 언제 울어요? 마찬가지죠. 우리가 슬플 때도 웃고 웃고 싶을 때도 웃습니다. 배고플 때도 먹습니다. 하지만 성인이 되어가고 관계를 맺고 우리가 세상 이치를 깨달아간다는 것은 뭐냐면 단순히 그 때가 나에게만 맞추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적당하고 합당한 때가 있다는 거예요. 목욕탕에서 옷을 벗는 것은 당연하니까 누구도 뭐라고 안 해요. 밖에서 벗으면 바바리면 되는 거죠. 왜 그래요? 때의 문제예요. 때의 문제. 어디에서 벗느냐, 어느 때 벗느냐의 문제입니다. 모든 일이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지금 이 바리새인들은 뭘 분별을 못한 거예요? 때를 분별 못한 거예요. 지금이 무슨 때인지. 왜? 그걸 어떻게 알아요? 제가 문구를 잡고 이걸 닫을까요? 열까요? 하는 문제를 자기들이 어떻게 알아요? 모르죠. 누구만 알아요? 문고리 잡은 사람만 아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누구를 붙들어야 되는 거예요? 문고리를 잡고 있는 역사의 주인 되신 하나님, 우리가 붙들어야 되는 이유가 하나님만이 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의 마음속에 여러 계획이 있지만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의 이름을 붙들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은 지금이 무슨 때인지를 몰랐어요. 주님만이 아셨습니다. 지금은 잔치 때다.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함께 즐겁게 우리 시간을 보내자. 하지만 조금 지나서 신랑이 빼앗길 때가 오나니 그때는 금식하고 탄식하며 기도해라. 이게 주의 말씀이지 않습니까? 때를 따라 사는 것이 아름다운 겁니다. 기도합시다 하면 뭐 해야 돼요? 기도해야죠. 기도합시다 했는데 갑자기 찬송하고 그러면 안 되죠. 찬송 부릅시다 했는데 갑자기 성경 보면서 아, 좀 시끄러워, 성경이 안 읽혀지네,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전도합시다. 그런데 갑자기 아유, 금강산도 시키고 있는데 밥이나 먼저 먹읍시다. 이러면 공동체가 힘들어지는 거죠.
근데 지금이 어떤 때예요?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그럼 지금이 우리가 어떤 때예요? 은혜 받을 때예요. 그래서 우리가 창립 19주년을 맞아서 부흥성회도 하는 거지 않습니까? 누가 은혜를 받아요? 준비된 자가 은혜를 받죠. 준비된 영혼이 은혜를 받지 않습니까? 아무리 씨앗이 뿌려져도 준비된 옥토에 뿌려진 씨앗만 열매를 맺는 것처럼 준비된 자가 은혜를 받는 겁니다. 보라, 지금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우리가 지금 구원의 감격 속에 살아야 할 날이라는 겁니다. 만일 지금 우리가 은혜가 없고 구원의 기쁨과 감격이 없다면 지금은 우리가 이 때를 제대로 살아가고 있지 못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주신 이 때를 아름답게 만들어가고 있지 못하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고 간구하면서 하나님께서 이루어가실 그 때를 우리가 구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주도권을 잡는다는 것은 무슨 뜻이겠어요? 결정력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아무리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공격하고 핍박해도 예수님은 한 방에 다 무너뜨리셨지 않습니까? 창을 가지고 공격합니다. 채찍을 가지고 공격하죠. 주님께서 뭘로 이기셨어요? 십자가에 당신의 몸을 내어주시면서 못 박히시면서 모든 세상의 죽음과 권세와 모든 사단의 유혹을 다 이기셨지 않습니까? 한 방에 주님께서 이기셨어요. 왜 그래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역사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역사 속에 주님께서 순응하셨을 때에 그는 승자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거스리는 자는 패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분별력을 갖는다는 것, 주도권을 갖는다는 것, 뭘 의미하겠습니까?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으로부터 그 뜻을 깨달았고 하나님 주시는 것들로 교제하며 살아가는 하나님과 친밀한 삶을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모든 어려운 난제 속에서도 그 모든 것들을 헤쳐나가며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외부에서 오는 시선 때문에 우리 스스로가 무너지고 넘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그 때를 통해서 우리가 은혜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우리가 말씀하신 거룩한 주님의 교훈입니다. 사랑하는 새날교회 여러분, 아무리 세상에서 여러 가지 많은 일들로 여러분들의 곤경과 환난에 처했다 할지라도 우리가 주님을, 역사의 문고리를 붙들고 계신 주님을 우리가 붙들면 우리는 주님을 통해서 승리하는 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아무리 우리가 질문을 던지고 주도권을 쥔 것 같아도 역사의 흐름을 거스릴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편에 서지 않으면 우리는 실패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주 안에서 하나님께 물으시고 하나님께 간구하시고 하나님께 기도하셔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아심을 통해서 삶의 주도권을 가지고 모든 선한 싸움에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알지 못하며 미련하여 우리로 하여금 주의 뜻대로 살지 못할 때가 많사오나 이제 하나님, 당신만이 우리의 모든 역사의 주인이시며 당신만이 우리의 모든 삶의 주인임을 고백하오니 당신의 뜻대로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통하여 참된 승리를 경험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알지 못하는 순간에도 곤란하고 난처한 순간에도 하나님께 조용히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그 순간 주시는 주님의 지혜로 느헤미야처럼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